이번 시간에는 저작권 제약에 걸리지 않는 음원 파일을 다운로드 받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필요한 사진을 가져다가 끌어다 놓습니다. 전체 사진을 아래다가 끌어 놓을 건데요. 처음 사진을 클릭하신 다음에 키보드 왼쪽에 Shift를 누르시고 마지막 사진을 누르신, 왼손으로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오른쪽 마우스로 왼쪽을 클릭하면 전체가 이렇게 선택이 되십니다. 얘를 아래에다가 끌어다 놓아 볼게요. 소리는 없고요. 네, 사진이 한 컷에 오 초 정도 자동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사진만 넣었기 때문에 조금 밋밋하지요. 그래서 음성을 넣어 볼 건데요. 음악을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파일이 많은데 이 중에 자, 요 모양을 누르면 동영상만 골라서 본다는 뜻인데요. 지금 동영상이 하나도 없지요. 자, 사진 이미지를 클릭하면 이미지만 선택이 되게 됩니다. 파일이 영상과 사진, 음악 파일이 여기 모두 섞이게 되면 나중에 찾기가 좀 곤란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선택해서 파일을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은 여기에 끌어다 놓은 음원이 없기 때문에 리스트가 보이지 않습니다. 음악 파일을 이제 다운로드 받을 건데요. 유튜브에 올려도 괜찮은, 네, 저작권에서 자유로운 음원을 다운받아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의 계정이 보이실 거예요. 아래로 내려오시면 유튜브 스튜디오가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해 주세요. 목록이 있고요. 그 중에서 오디오 보관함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오디오 보관함이라는 것이 보이고요. 이 오디오 보관함을 사용하면 유튜브 오디오 보관함 이용 약관에 동의하는 것으로 간주됩니다 라는 내용이 있고, 자세히 보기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유튜브에서 무료로 제공하는 음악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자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보관함에는 무료 음악, 음향 효과, 별표 표시 세 가지로 구분되어 있고요.
각각이 하나의 음악인데요. 트랙 제목이 나오고 그 다음에 장르가 힙합, 랩, 댄스, 또 ambient, 영화음악 이렇게 다양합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는 것도 가능하고요. 해당 페이지당 개수를 이렇게 늘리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밑으로 더 많이 곡이 보여지겠지요. 네. 그래서 팝도 있고요. 다양한 형식의 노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장르를 선택하시는데 만약에 댄스곡을 선택하시겠다 그러면 이 장르로 필터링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위에 선택이 됐고요. 장르에서 댄스와 일렉트로닉이 선택이 되어서 해당하는 곡만 노출이 됩니다. 자, 분위기도 한번 보겠습니다. 펑키, 어두움, 낭만적, 행복, 낭만적 클릭해 보겠습니다. 이 분위기로 필터링 하면 선택한 필터링이 위에 표시되고요. 분위기에서 낭만적인 음악만 추천해서 리스트가 보여집니다. 자, 오른쪽에 아티스트가 나오고요. 음원의 길이도 볼 수 있습니다. 짧은 음악을 반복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긴 음악을 사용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길이를 한번 클릭하시면 어, 긴 시간부터 점점 짧은 순서대로 나열이 되고, 다시 한번 클릭하면 짧은 시간부터 긴 시간으로 재정렬됩니다. 라이센스 유형을 보면 유튜브 오디오 보관함 라이센스는 수익을 창출하는 동영상을 포함한 모든 동영상에서 이 오디오 트랙을 무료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작자 표시는 필수 항목이 아닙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추가된 날짜가 나오고요. 여기를 한번 눌러보면 오래된 순서대로, 다시 한번 누르면 최근의 순서대로 곡이 나열이 됩니다. 노래를 들어보고 다운을 받아야 되겠죠. 자, 여기 오디오 트랙 재생이라고 나와 있는 동그란 모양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네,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 이 노래를 선택했어요. 네, 낭만적이고 댄스형이면서 다운로드 한번 해보겠습니다. 클릭하시면 위에서 웨일은 여기서 다운로드 창이 보여지고요. 폴더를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음원이 다운로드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다운로드된 음악을 음원 폴더에다가 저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음악을 저장할 폴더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새 폴더에다가 댄스, 그 다음에 댄스 음악이고요. 유튜브에서 다운로드 받았으니까 이렇게 표시를 좀 해놓으면 나중에 구별하시기가 좋습니다. 자, 댄스에다가 붙여놓기 해서 여기다 저장을 해놓으시면 좋고요. 우리가 이 음악이 댄스 일렉트로닉, 아까 그죠? 댄스 일렉트로닉이었죠? 자, 그러면 파일명에도 그렇게 적어주시면 좋아요. 네, 댄스 폴더 안에 들어있으니까 일렉트로닉까지만 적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무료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소스들을 여기 폴더에다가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고, 그래서 저는 지금 배경음악 또는 효과로 이런 것들을 저장해 놓았고요. 효과음은 뭐 칠판에 분필로 글씨 쓰는 거 이런 것들이 몇 개 있고요. 유튜브에서도 우리가 지금은 음악을 다운받았지만 여기도 아까 음향 효과가 있었지요. 네, 방금 다운받은 것은 무료 음악입니다. 음향 효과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네, 자, 현장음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Kids playing이네요. Kids playing 어떤 소리일까요? 네, 동영상 편집하실 때 굉장히, 굉장히 유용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자, 이렇게 다양한 것들이 있네요. 네, 교통수단 또는 만화에 나오는 소리들. 네, 그래서 뭐 재미있게 화면을 전환하시거나 영상 안에 조금 흥미롭게 관심을 끌, 끌만한 영상들을 만드실 때, 네, 음, 모닥불 소리네요. 그쵸? 네, Study with me 같은 거 하시는 분들 이런 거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네. 자, 이렇게 효과음까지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고요. 이 음원을 다운받을 때는 여기 아래에서도 다운로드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저장이 되겠죠.
자, 무료 음악에서 원하는 음악이 이렇게 자주 쓰는 음악이다 라고 별표에 추가해 두시면 나중에 별표 표시해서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파워디렉터로 돌아가서 음원을 한번 가져와 볼게요. 자, 배경 및 음원 폴더에서 댄스 유튜브에다가 저장을 해놨었고요. 끌어다 놓으면 이미지와 음원이 한 군데 다 이렇게 보이겠죠. 그러면 이렇게 파일이 많을 때 금방 찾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음원 파일을 선택하면 리스트가 나옵니다. 자, 그럼 얘를 선택해서 왼쪽 마우스로 끌어다가 놓으시면 되겠지요. 네, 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음악이 작은 소리부터 점점 자연스럽게 커질 수 있도록 변형을 줄 건데요. 자, 왼쪽 마우스 클릭해서 선택하시고, 자, 컨트롤을 누르신 상태로 왼쪽에 마우스를 한 번 더 클릭하면 빨간 선이 생기면서 이렇게 하얀 점이 생깁니다. 마우스로 이 하얀 점 위에다가 마우스 포인터를 대시면 빨간 점으로 변합니다. 그랬을 때 왼쪽 마우스를 클릭해서 위아래로 이렇게 클릭해서 잡아당기시면 줄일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끝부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음원 트랙을 선택하시고 왼쪽 마우스로 클릭하십니다. 그 다음에 한 어느 정도에다 점을 찍을까요? 자, 컨트롤 누르신 상태로 왼쪽 마우스로 까만 점이 보일 때 클릭하고 놓아주세요. 그 다음에 끝에다가 가서 컨트롤 누르신 상태로 검은 점이 보이죠? 왼쪽 마우스 클릭하신 상태로 아래로 끌어 놓습니다. 그러면 음악이 점점 줄어듭니다. 네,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 네, 끝나는 부분. 네, 이렇게 음악이 줄어들게 됩니다.
감사합니다.